함수 에프엑스가 사인의 파이의 루트 x, 뭐 어쨌든 사인 함수인데 루트가 들어가고 파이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지엑스가 이렇게 쓰여져 있을 때 x는 a에서 극대인 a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했을 때 n번째 수를 구해서 k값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지엑스가 극대인 걸 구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극값을 구해야 되니까 뭘 구해야 되겠니? 지프라임 x를 당연히 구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극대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극대가 되는 a를 구하는 겁니다. 극대가 되는 순간의 x값 구하는 겁니다. 제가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요거는 선생님이 또 안 할게요. 이미 인사이트 교재에서 한 거잖아, 지금. 그죠? 네. 뭐 합니까? 일단 치환적분합니다. 그 다음에 양변을 미분합니다. 아, 교재 알려줄게, 알려줄게. 자, 이걸 뭐 선생님이 또 안 하더라도 여러분은 해야 돼요. 우리 사랑하는 아가들. 어? 백칠십칠 페이지의 동그라미 오 번 내용이야. 어, 쌤이 이, 이게 지금 작년 평가원 모의고사 문제거든요. 작년에 구월 평가원의 이십 번 문제인데, 어, 요게 지금 이걸 보고 쌤이 백칠십칠 페이지에 동그라미 오 번을 만든 게 아니야. 이 뭐 쌤이 EBS 강의 들었던 학생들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비에스의 작년, 재작년, 삼 년 전, 사 년 전 교재에도 다 요게 백칠십칠 페이지 동그라미 오 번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그냥 학생들이라면 누구나 공부를 하고 수능 보러 가야 되는 내용인 거야. 자, 뭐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그냥, 그냥 복습하는 의미에서 치환 적분 한번 하고 양변을 미분해서 지프라임 x는 integral 영부터 x까지 뭐 에프티가 아니라 s가 에프에스, 디에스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한 번 더 미분하면 g 더블 프라임 S, x를 구하면 얘가 에프엑스입니다. 뭐 이 정도까지. 왜냐면 에프엑스 나와 있으니까. 또 하나는요. 이 식을 적분을 하려고 했더니 이게 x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해 보입니다. 적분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적분할 수 있어 적분을 뭐 하는 문제는 아닐 거야. 너무 복잡하니까. 자, 일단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그럼 내가 뭐 궁금한 거야? 얘가 극대인 걸 구하는 거니까 요게 는 영인 걸 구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인 거예요. 지프라임 x가 영인 걸 구하는 겁니다. 근데 지프라임 x를 구할, 는 영 구하려면은 에프에스를 적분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느냐? 아, 나는 얘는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이 그래프는 사인에 파이에 루트 x니까 뭐 그래프가 사인 함수랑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대략적으로 양수, 음수는 쉽게 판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프 그려볼게요. 자, 일단은 이 그래프는 루트 x니까 루트 x니까 이게 지금 사인의 뭐 몇 파이 꼴이거든요. 그러면 사인 함수의 그래프의 특징상 일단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된다고 봐야지. 이게 사인 함수기 때문에, 사인 세모기 때문에, 사인 세모기 때문에 이 값이 일하고 마이너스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일하고 마이너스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일하고 마이너스 사이를 일하고 마이너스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래프야. 그 대신 얘가 주기가 얼마냐면 주기가 아 주기가 아 주기 함수가 아니에요. 왜냐면 어 선생님 이 파이마다 주기 아닙니까? 어 좋아. 그러면 이 파이가 되려면 x가 사가 되면 돼. 이 파이잖아. 그럼 사 파이가 되려면 x가 십육이 돼야 돼. 알겠니? 육 파이가 되려면 삼십육이 돼야 돼. 이게 등간격이 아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분명히 사인 함수랑 유사하긴 한데, 유사하긴 한데, 왜냐하면 이게 x가 점점 커지면서 각이 점점 커지니까 사인 함수처럼 플러스 마이너스를 왔다 갔다 하는 건 맞긴 한데, 이 간격이 사, 육, 삼십육이기 때문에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프가. 뭐 요렇게 되다가 얘가 점점 이렇게 되다가 더 이렇게 뭐 이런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때는 이 값이 사예요. 근데 이때는 요 값이 십육인 거야. 어, 뭐 이런 그래프인 겁니다, 지금. 자, 지금 현재 이 그래프는 뭐냐면 이 흰색 그래프는 y는 에프엑스입니다. 다시 말하면 g의 double prime x입니다. 나는 지금부터 뭐 구하고 싶다고? 어, 극값 구해야 되니까 g prime x가 는 영인 걸 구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g prime x를 구하려면은 이 함수를 적분해서 구해야 되는데, 그지? 적분을 수식으로 하기 힘들지만 우리는 그래프의 모양을 알고 있죠. 왜냐고 물어보시면, 왜냐고 물어보시면 얘가 양수예요. 얘가 음수입니다. 양수입니다. 음수입니다. 양수입니다. 음수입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길 수밖에 없어. 얘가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아! 이해하겠니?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있고 얘가 이런 식으로 있고 얘가 이런 식으로 있으면, 자, 이게 현재 지금 얼마냐면은 이 그래프에 항상 윗끝 아래끝 똑같다가 성립하기 때문에 g prime 영은 영입니다. 언제나. 지금부터 내가 뭐냐면 g prime x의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지금부터 이제 그릴 그래프는 y는 g prime x예요. g prime x. 이 그래프는 무조건 영, 영을 지납니다. 그러다가 여기서는 증가하는 거야. 여기서는 감소하는데, 자, 조심해야겠어요. 감소를 훨씬 더 빠르게 함, 아니, 더 많이 합니다. 왜냐고 물어보시면 이게 지금 루트 x 형태이기 때문에 이게 x축과 만날 때가 이때가 이제 일일 때야, 일. 일일 때입니다. 왜냐면 얘가 일이 되면 파이가 되는 거니까. 사인 파이 일일 때, 사인 이 파이 사일 때, 사인 삼 파이 이 값은 구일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 간격이 점점 점점 커져요. 여기는 일 간격, 삼 간격, 오 간격, 칠 간격 하면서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점점 점점 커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증가하고 많이 감소하고 그 다음은요 더 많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는 또 더 많이 감소하고 <coughs> 자, 어떤 그래프인지 알겠어요? 물론 이걸 예쁘게 그릴 수도 있으면 예쁘게 일부러 안 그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오지, 이십오. 그러니까 더 많이 증가하고 이게 이십오니까 어, 적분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삼십육이죠. 더 마... 이런 그래프인 거야. 그래서 이게 극대가 되는 순간. 그럼 X축이 어디 있니? 얘가 X축이잖아, 이렇게. 얘가 X축이잖아. X축과 만나는 점들을 찾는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X축과 만나는 점에 이 값을 구하는 거는 겁내 힘들겠지. 뭐 적분 계산을 하는 문제가. 그래서 문제가 물어본 게 뭐냐면, 그랬을 때 극대인 값을 n번째 수를 찾아가지고 결국에는 요렇게 생긴 여섯 번째의 극대값. 그죠? n번째 수니까 여섯 번째 극대값이 얼마랑 얼마 사이인지를 구하는 문제인 겁니다. 어? k제곱이랑 k 플러스 일 제곱? 어, 그치. 얘가 뭐예요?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오의 제곱 보입니까? 그러니까 이 극대값이 몇의 제곱과 몇의 제곱 사이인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어, 그렇구나. 얘는 이계도함수와 도함수의 관계죠. 이계도함수와 도함수의 관계입니다. 네. 적분과 미분의 관계인 거죠. 그래서 극대가 되려면, 극대가 되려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려니까 이게 극대잖아요. 그러면은 F, 어, G prime이 G prime이 커지려면은 G prime이 양수였다가 음수가 됩니다. G prime이. 그러니까 G prime. 자, 이게 지금 현재 요 그림이 지엑스가 아니에요. 이 그림이 지엑스가 아닙니다. 이 그림은 G prime X인 거야. 그러니까 G prime이 양수였다가 음수로 바뀌는 거. 다시 현재 지금 내가 그린 요 그림, 이 빨간색, 헷갈리니까 이렇게 할게요. 빨간색 그림은 지엑스야. 빨간색 그림은 지엑스입니다. 그러면 이 지엑스가 되려면은 결국에는 G prime이 양수였다가 음수로 바뀌어야 돼요. 왜냐하면 지엑스가 증가해서 감소로 바뀌어야 되는 거니까. 그럼 G prime이 양수였다가 음수가 되는 점이 여기 있네.
여기는 음수였다가 양수야. 이건 극소값이 되겠네. 그 다음에는 여기 있네. 그 다음에는 여기 있네. 따라서 첫 번째 극대값은 일하고 이 사이고요. 그 다음은 삼하고 사 사이고요. 그 다음은 오하고 육 사이고요. 알겠습니까? 제일 처음에는 일의 제곱하고 이의 제곱 사이고요. 이게 에이원이야. 네. 네. 일의 제곱하고 이의 제곱 사이고요. 에이투는 이의 제곱이 아니라 삼의 제곱하고 사의 제곱 사이고요. 뭐 에이식스를 물어봤으니까 그냥 십일 제곱하고 십이 제곱이라는 게 그냥 눈대중으로 이렇게 뭐 그잖아. 일하고 이 사이, 삼하고 사 사이, 오하고 육 사이, 칠하고 팔 사이, 구하고 십 사이, 여섯 번째는 십일하고 십이 사이. 해서 정답은 이 K 값이 K 플러스 일이니까 K는 십일이 나옵니다. 뭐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또는 수열을 이용해서 구하려면은 얘가 일, 삼, 오, 칠, 구, 십일이니까 등차 수열이잖아. 첫 번째 항 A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D가 어, 얼마가 되는지를 구하는 거야, 여섯 번째. 근데 여기가 지금 첫 번째 항이 일이고 공차가 이고요. 여기다가 이제 육을 집어넣으니까 일 더하기 예, 오 곱하기 이 하니까 십일. 뭐 이렇게 해서 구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정답은 따라서 십일이 되겠습니다.